네, 주말인 오늘은 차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. 낮 동안에는 온화하겠습니다. 오늘 한낮에 서울이 십사 도, 대구가 십구 도까지 오를 텐데요. 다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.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밤부터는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먼지가 쌓이겠습니다. 휴일인 내일은 서울 등 중서부 지역과 전북 지역의 공기가 탁해지겠습니다. 대기는 갈수록 건조해지고 있습니다. 서울 등 수도권 일부 지역에는 건조 경보가, 그 밖에 전국 많은 지역으로도 건조주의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여기에 산불 위기경보 경계 단계가 유지 중인데요. 화재 사고가 잇따르고 있는 만큼 불씨 관리 철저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. 오늘 전국에 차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. 낮 동안에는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 보이겠습니다. 현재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이 점 구 도, 청주 육 도 안팎을 보이고 있고요. 한낮 기온은 서울이 십사 도, 광주 십칠 도로 어제보다 이 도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. 당분간 내륙 지역은 맑거나 구름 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는 갈수록 건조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